오늘 이 저녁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욥기 사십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사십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여러분들을 대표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사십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놋관 같고 그 뼈는 쇠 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너를 지은 것 같이 라는 제목을 갖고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통 가운데에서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야 할 신앙생활의 표본을 가르쳐주는 욥기 그 사십 장의 말씀을 갖고 함께 나누는 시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인간들을 어떻게 창조하셨는지에 대해서 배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왜 갑자기 이 베헤못이라는 생명체에 대해서 설명하고 계신 것인지, 그 베헤못이라는 생명체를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게 되는 것은 무엇인지 오늘 본문 말씀 한 절 한 절 찾아보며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십오 절 말씀에서 성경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여러분, 이 십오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요, 자신이 창조한 생물 베헤못에 대해서 욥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 베헤못은요, 고대 이집트어로 하마를 상징하는 페헤모우라는 단어에서 발생된 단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원에 따라서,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베헤못이라는 생명체의 묘사에 따라서 수많은 성경학자들이 이 베헤못을 하마와 같은 짐승으로 규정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 속에서 나타나는 베헤못은요, 단순히 하마를 상징하는 게 아니라 육상, 즉 땅 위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생명체 중에 가장 거대하고 가장 강력한 존재를 상징하는 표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놀라운 짐승, 이 육상 위에서 가장 힘이 센 짐승은요, 스스로 태초부터 존재한 것이 아니라 누구의 부모 밑에서 탄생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자기가 이것을 창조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에 우리가 조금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언가에 의해서 창조된 것은요, 절대로 그 창조주 이상의 능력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이 지상 위에서 베헤못이 가장 힘이 세고 강력한 짐승이라면 그 베헤못보다 훨씬 더 강력하시고 위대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십오 절 말씀 가운데에서도 찾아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 뒤에 이어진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베헤못이 어떤 외형적인 모습을 갖추고 있는지를 욥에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먼저 이 십육 절 말씀에서 성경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라고 말입니다. 이 십육 절 말씀에서 우리는 강력한 힘을 만들어내는 베헤못의 허리를 발견할 수 있고요. 그 힘이 꾸준히 유지되게 해줄 수 있는 배의 힘줄에 대해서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베헤못은요, 이 육상 생명체 중에서 무엇과도 누구와도 비견할 수 없는 강력한 힘을 꾸준히 발휘하기에 합당한 존재로 창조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십육 절 말씀 가운데에서 찾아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 이어진 십칠 절 말씀에서 성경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여러분, 짐승에게 있어서 가장 약해 보이는 부위가 어디일까요? 뭐 눈도 있겠고요, 코도 있겠고 귀도 있겠지만 그래도 짐승의 육신에 비하면은 조금 가장 하늘하늘해 보여서 약해 보이고, 뭔가 다른 짐승의 부위를 공격하면은 내가 그 짐승의 육신에 해를 입힐 것 같지 못하지만 이 꼬리를 공격하면은 우리가 짐승에게 조금 타격을 줄 수 있을 것 같은, 모든 짐승들에게 있어서 이 꼬리는 굉장히 큰 약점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베헤못의 꼬리가 지금 무엇과 비견되고 있죠? 그 근동지방에서 가장 거대하고요, 가장 튼튼하고 가장 강력한 나무인 이 백향목과 비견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베헤못은요, 그가 가진 모든 약점이 우리 눈에 보기에 약점으로 보이지 않을 만큼 너무나 강력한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십칠 절 말씀 가운데에서 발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베헤못의 온몸에 힘을 공급하는 허리, 그리고 그 허리를 유지하는 배의 힘줄, 그리고 백향목과 같이 어마어마한 그 꼬리를 베헤못의 무엇으로 버티고 있을까요? 베헤못이요, 튼튼한 두 다리로 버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두 다리가 어떤 다리라고요? 힘줄이 서로 얽혀있는, 한마디로 절대 쓰러지지 않을 것 같고 절대 지치지 않을 것 같은 베헤못의 육중한 다리를 하나님은 욥에게 설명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베헤못은요, 특별한 약점이 없이 창조된 생명체이며 그 힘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강건함의 능력까지 보유하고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이 십칠 절 말씀을 통해 욥에게 가르쳐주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십팔 절 말씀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뼈는 놋관 같고 그 뼈대는 쇠 막대기 같으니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여태껏 우리는요, 내 눈에 직접 보이는, 우리가 볼 수 있는 베헤못의 외형적인 부분이 정말로 너무나 강건하고 힘이 세 보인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었는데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은 어떨까요? 베헤못이요, 겉으로는 조금 번드르르하지만 사실 속에는 굉장히 나약하게 창조된 것이 아닐까라는 이러한 생각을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는 베헤못의 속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까지 욥에게 가르쳐주고 계신다는 것이죠. 베헤못의 뼈는요, 놋관 같고 그 뼈대는 쇠 막대기 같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베헤못은 우리 눈에 보이는 외형적인 모습뿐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속에 있는 모든 것까지 너무나 튼튼하고 너무나 강력하게 창조된 생명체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십육 절과 십팔 절에 있는 모든 말씀 가운데에서 찾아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베헤못은요, 이 세상 어떤 짐승보다 튼튼하고 강력하며 약점이 없고 자신이 원하는 만큼 꾸준히 오랫동안 그 힘을 자유자재로 발휘할 수 있는 이 지상에 있어서 가장 강력한 생명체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십구 절 말씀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이십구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요, 자기가 창조하신 베헤못에 대해서 평가를 내리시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베헤못의 능력을 칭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베헤못은요, 하나님이 만든 창조물 중에 무엇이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으뜸이다. 한마디로 그가 가진 육체적인 능력만으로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창조물 중에 가장 뛰어난 존재가 바로 이 베헤못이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욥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강력하고 위대하게 창조하신 베헤못에게 하나님이 지금 어떤 말을 하고 계시죠? 그것을 지으시니, 즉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자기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뒷부분이 조금 이해가 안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조금 쉬운 성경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그 생명체에게 자기의 칼을 주셨노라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칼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이겠습니까? 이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강력한 무력을 상징하는 것이겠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칼이 지금 누구에게 선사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베헤못에게 선사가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베헤못은요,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받아서 이 땅 가운데에서 가장 강력한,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육체적 힘과 능력을 지닌 생명체로 창조되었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이 십구 절 말씀 가운데에서 남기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굉장히 뜬금없지 않습니까? 왜 갑자기 하나님은 욥에게 이 베헤못이라는 생명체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일까요? 베헤못이란 엄청난 생명체를 창조하시고 그 창조물에게 권능을 부여하신 하나님 자신의 놀라움을 나타내기 위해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계신 것일까요? 이미 하나님의 실체를 마주하고 자신을 낮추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 욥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엄청난 위엄을, 엄청난 능력을, 엄청난 두려움을 선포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베헤못을 욥에게 알려주고 계신 것일까요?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조금 더 우리가 자세히 보자면요, 우리가 먼저 십오 절 그리고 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찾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십오 절에서 우리가 제일 주의 깊게 봐야 할 부분 무엇이냐? 바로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십구 절에서 하나님은 이 베헤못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냐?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에서 인간으로서는 도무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베헤못도요, 인간을 지은 것과 마찬가지로 창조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표현은요, 이 베헤못이 인간과 같이 창조가 되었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무엇 무엇과 같이 무엇이 완성되었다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이 베헤못이란 것이 능력이 뛰어나고 으뜸 가는 존재로 만들어졌지만 인간과 비견할 수 있을 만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무엇과 무엇이 비견될 수 있을 만하다라는 말이 나올 때는요, 이 뒤에 나온 말보다 앞에 나온 것이 조금 더 뛰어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이 말이 기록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우리는 육신의 능력이 부족하고 우리는 뛰어나지 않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 인간들은요, 베헤못보다 조금 더 뛰어난 존재, 이 세상에서 베헤못보다 더 으뜸 가는 존재로 창조되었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 가운데 으뜸으로 창조된 존재들입니다. 단지 우리 육신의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이 아닌, 우리의 지혜가 높기 때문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에게 으뜸이 될 만한 자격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 모든 것 가운데에서 으뜸으로 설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즉, 우리는요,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할 자격을 부여받아 창조된 하나님의 가장 아름다운 걸작품이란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나 자신을 지나치게 낮추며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만 하고 나 자신의 모자람을 자책하기만 하고 있는 욥의 이런 모습을 기뻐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요, 어떤 무언가를 정말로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최고의 존재로 만들었는데 그 최고의 존재가 나의 귀중함, 내 가진 능력을 자각하지 못하고 내 스스로를 계속 자책만 하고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야, 나는 모자란 사람이야 라는 이런 모습을 계속 보고 있다면 우리의 마음이 과연 편안할까요? 절대로 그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자책하고 스스로를 모자라게 여기는 자녀를 기뻐하는 부모가 단 한 명도 없는 것처럼 너무나 귀하게 창조받은 자기 자신의 가치를 폄하하고 자신을 모자란 존재로만 나타내고 있는 이러한 욥의 모습을 하나님은 절대 기뻐 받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게 창조되었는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며 어떤 자격을 주셨는지를 우리가 잊지 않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이 아닌 자격을 보시는 분이시며 이미 우리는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소통하며 동행하기 위한 모든 자격 조건을 하나님에게 부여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소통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어떤 자격을 주셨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수없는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에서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의 시험 가운데에서도 욥이 끊임없이 하나님께 기도를 올릴 때 하나님은 그 욥의 모습을 기뻐하셨고요. 하나님이 욥에게 모습을 보이셨을 때, 그리고 욥이 자신감을 잃고 스스로를 낮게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저는 이제 더 이상 하나님과 소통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말을 할 때 하나님이 그 모든 욥의 모습을 기뻐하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창조하신 나의 모습을 깨달으며 살아갑시다. 하나님께 매일매일 기도를 통해서 더욱 가까이 나아가며 그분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랑의 관계를 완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